어떤 장벽이 쳐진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깨져야 돼. 그래서 나를 해치는 충이 있고 이득이 되는 충이 있다고. 진술충미, 땅 건드리지 않는다 그랬어. 박차고 새로운 일 벌이세요. 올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. 다 계속 이제 어, 열두 띠들 얘기하는 중이고요. 다 오늘은 미리 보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띠 운세 얘기하려고요. 다 양띠들한테는 올해 충살의 기운이 들어와요. 힘든 한 해겠죠. 근데 제가 작년에도 얘기했죠. 충이라는 거는 음, 나를 해치는 충이 있고 또 깨지면서 뭔가 이득이 되는 충이 있다고. 그렇지만 올해 충살이 들어온다고 다 나쁘진 않아요. 나쁜 분도 계시고 좋은 분도 계세요. 근데 양띠들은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은 어떤 장벽이 쳐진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깨져야 돼. 그래서 충이 필요한 거야. 장벽을 깨야지. 그리고 직장에서는 구설하고 시비수가 들어오고요. 어떤 라이벌 관계에 있어서는 손해수가 들어와요. 그리고 이전에 나를 도와주던 뭐 귀인이라든가 조력자가 쌩깔 수 있어. 쌩까는 게 뭔데? 연락 두절되거나 중단되거나 좌절 오게끔 이렇게 딱 잘라버릴 수 있단 말이야. 양띠들한테는 월살의 기운이 들어와 올해는. 그래서 신경, 신경 쓸 일, 만성 두통, 우울증, 뭐 신경쇠약 이런 거 올 수 있거든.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요. 그리고 옛날부터는 내려오는 말이 있어. 뭐냐면은 진술충미, 토끼띠, 개띠, 소띠, 양띠 해에는 땅 건드리지 않는다 그랬어. 이 해운년에는 환갑도 안 해먹는다 그랬어. 그 띠에 해당하는 환갑에는. 그래서 올해는 양띠들은 땅 건드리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전반적으로 음력 시월달, 십일월달 조심하시고요. 이천이십일 년 시작부터 일월달부터 망신수 들어와요. 그리고 인연 있는 띠는요, 토끼띠, 말띠, 돼지띠예요. 그리고 쥐띠, 소띠, 개띠는 쌩까거나 손해를 끼칠 수 있어. 그래 산신전에 빌거나 빌든 어떤 할머니 계시면 불사줄에 기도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하세요. 아셨죠? 제가 이제 나이대별로 알아봤거든요. 다 열아홉 살 양띠 공부해야 되는데 집안 환경이 안 받쳐줘. 신경질 나. 어떻게 짜증만 이빠이 나겠지. 음, 이럴 때는 바람도 좀 쐬고 그 정신적으로 좀 약간 불편하지만 머리를 좀 식히고 공부하는 것도 괜찮아요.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야. 나는 공부하고 싶은데 환경이 안 도와줘. 음, 이럴 때는 잠깐 쉬었다 하는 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서른한 살 양띠, 충이라 그랬잖아. 충인데 이분들은 익충, 손해보는 충이 아니라 뭔가 얻는 충이거든.
그래서 전화위복에 운이 들어와요. 그래서 사업 확장하거나 문서가 들어오고요. 서른한 살 양띠분은요, 예의주시할 게 있어요. 다 사업을 확장하고 문서가 새롭게 바뀌어서 늘펴서 간다 치더라도 이분들은 식구도 늘지만 인재를 알아보는 혜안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숨은 인재 찾아내서 옥석을 가려서 잘 쓰면은 옥이 되겠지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마흔세 살 양띠, 뭐 이사 이동수 있고요. 새로운 직업, 뭐 파트너, 하다못해 애인이나 연인도 바뀌어요. 새로운 기운. 오십오 세 양띠, 안 쳐다보던 인간이 관심 갖고 돌봐준다. 쌩까, 쌩까는 게 아니라 예의주시하고 관심 갖는다고 이분은. 그러니까 늦공부운이 들고요. 신분 상승할 일 있고요. 근데 단 한 가지, 이사하거나 집 짓는 일은 안 돼. 이분한테는. 그래서 얘기했잖아. 진술충미년에는 양띠는 땅을 건드리면 안 된다. 집 지으면 안 돼. 집 증축하거나 집 만지면 안 됩니다. 이사수는 있어요. 그리고요, 양띠들 볼 때 서른한 살, 마흔세 살, 오십오 세는 좋은 충이거든. 그래서 어떤 변화를 갖는 건 좋아요. 그래서 꼭 움직였으면 좋겠어요. 안 움직이면은 오히려 그냥 도태되고 손해본다고 봐야 돼. 이분들은 움직여주는 게 좋아. 그리고 육십일곱 살 양띠, 다 만성질환이나 당뇨, 뭐 고혈압, 건강에 이상 와요. 그리고 이분들은 집 지으면 안 돼. 큰 탈나 정말. 뭐 누가 식구가 준다든가 아니면 내 건강에 이상이 생겨서 지병으로 인해서 만성병으로 인해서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쓰러질 일, 아플 일, 그런 일이 생기고요. 부부간에 언쟁이 생겨서 이혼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잘난 척 하다가 괜히 노후에 외롭게 살지 마시고 고집 너무 세지 마세요. 을미생들 육십일곱 살 다 집 짓지 마라 하고 얘기해주고 싶고요. 일흔아홉 살 양띠, 다 조상의 산소나 선산 이장 문제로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. 땅에 문제가 생긴다고 그랬잖아. 땅 건드리지 말라고. 근데 나는 가만히 있고 싶은데 문중에서 집안에서 다 조상 선산이나 뭐 산소나 이장해야 된다고 쑤실 수 있어. 이럴 때는 어, 내가 고집 부린다고 될 일이 아니라 안 볼 수도 없고 정말 머리 아플 일이 생기거든. 그리고 이전에 주변에서 뭐 선산 관리해주는 사람이라든가 장남의 장손이라든가 이전에 돕던 사람들이 쌩까고 들어올 수 있어. 그러면 시끄럽잖아. 골치 아픈 일 있지만 잠깐 피하거나 아니면 미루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구십한 살 양띠요. 화장실 고치면 안 돼요. 돌아가실 수 있어요. 그래요. 오늘 이제 양띠들 얘기했고요. 다 양띠들 충 들어온다 그랬잖아. 안 좋은 분도 계시고 새롭게 박차고 일어나실 분들도 계시고, 자 이제 잘 가려서 참고 삼으시고요. 이분들은요, 어, 잠자는 머리 방향은 동쪽이 좋고요. 그리고 학생이나 수험생 책상 방향은 서북간이 좋아요. 다 오늘 참고 삼으시고 양띠들 땅에 대해서는 안 건드리는 게 좋고 박차고 새로운 일 벌이세요. 그러면 어, 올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양띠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